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우와, 나온다.
12km 남았습니다.
바다 같다, 그치?
오.
화장 좀 하자. <laughs> 진짜 너무하네. 너무 길다.
근데 고래가 있어.
고래박물관 가는데 고래가 있어.
응.
먹어, 먹어.
응? 응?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 먹어. 아니, 무슨 휴게소라고 여기?
을지로에서.
울주 휴게소?
야이 때문에 계란놀이만 하잖아, 엄마.
그래, 아빠도.
아빠.
어.
그리고 나 순서야. 1등, 2등, 3등.
무슨 순서? <laughs>
진짜?
네, 좋아?
응. 응. 경기 소리 나.
우와, 엄마 좋아하는 날씨야.
응.
이거 봐.
우와.
아빠 그거
해군. 울산함.
아.
우와.
아빠, 이거 진짜 뭔데?
응? 어, 진짜 배야. 와. 진짜 배입니다, 진짜 배.
와, 뭔가 흔들린 맞잖아.
물에 떠 있나?
진짜 흔들리는 것 같은 느낌.
기분 탓이다.
기분 탓인가 봐요.
<laughs>
뭔가 바다에 있는 것 같은 건 뭐죠? 자, 이쪽으로 들어가래요.
거기 가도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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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이하나.
야, 아니야.
아니.
계단인데 왜?
오바요, 오바. 빨리, 빨리.
내려가. 왜? 손 잡아.
아니, 이하나.
손 잡아.
아, 이런 거 먹으면 어떡해.
손 잡아. 손 잡아. 옳지.
왜 쫄보고?
누구 닮았게? 아빠 닮아 쫄보지.
왜 쫄보?
이상이야.
엄마는 쫄쫄이가 아니었어.
아빠는 그 정도 쫄보 아니야.
미안하, 옛날 사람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잤대. 그래, 이 밑에도.
여긴 안 들려.
그러니까 거긴 안 들리지만 여기는 들릴 거 아니야.
우와, 간놀 때?
응.
그냥 과감하게 한 발 두 칸씩만 올라와만. 어? 어?
응.
자,
이거 누구 아들이겠어?
옳지.
아빠 아들.
아빠는 안 그랬어.
누구 아들이겠어?
아빠.
30mm 장교 침실.
오, 깜짝.
아빠 닮아 쫄쫄이 맞네, 맞지?
30mm 탄약을 장전하는 상비 탄약고이며 울산함에는 사문에 30mm
어, 야, 저기 포탄이야, 포탄.
1997년, 와, 나 중1 때다. 엄마 중1 때야.
봐도 된다요, 거기?
응.
관람 동선이
맞아, 여기. 좋다, 운전하는 데다, 여기. 배 운전하는 데. 올라가. 자, 화이팅!
전술 상황을 종합 전시하고 의사결정 및 유도탄과 함포 발사 임무를 수요했습니다.
여기 와봐.
우와, 이걸 조종하나 봐.
이야.
아이, 쫄쫄이. 뛰어내려, 뛰어내려. 아이고, 마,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구 아들이겠어, 누구 아들.
알라, 알라. 누가 아들인데?
아빠 아들이.
및 각종 통제 장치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This is the control devices. Combat information.
이거 왜 빨간색이야?
레이버야.
전투 정보실.
사진 찍어줄까?
나 그거야. 여기 우리밖에 없다.
오.
나는 내려가면 안 돼.
레이버 당겨. 이렇게 밀어봐봐.
측은 울산대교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아, 역시 바람 통하는 데 있어야 돼.
응.
우와.
아, 이 추억이 아쉬워.
우리 추억이 아쉬워.
저기. 근데 여기는 진짜 떨어지겠다. 배 타고 가다가.
위험하지. 그치? 그러니까 배에서 사람 죽어 나가도 모르잖아.
물 조심, 물 조심. 오.
아빠는 물어, 이거.
그치? 아빠가 문제야.
나 지금 다리 떨려.
다리가
너무 높아서.
이 쫄쫄이야.
아빠, 여기 갈매기 있어, 갈매기.
음. 우와.
와우.
오. 응?
어?
비 온다고.
빨리 가자.
어, 맞네.
<laughs> 빨리 가면 어떡해, 비 오는데. 아니, 지금 더 많이 오고 있다니까?
와,
더 올라가야 돼?
응.
엄청 힘든데.
아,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게 등산인데.
그러니까 호텔 미미 가야지.
응?
호텔을 미리 밀으래, 갑자기.
갑자기?
응.
이렇게 먼지. 높은
미안해.
엄청 힘든데.
힘들어?
아까부터 계속 걷기만 했잖아.
다 왔다. 여기다, 여기.
그래, 저걸 만나려고 이렇게 힘들었나 보다.
나 눈꿀나이가 하고 싶다.
아, 예쁘다.
나 눈꿀나이가.
우와.
아, 나 타고 뒤로 보고 올 걸 그랬어.
엄마 땀 나는 거 봐. 그러게.
아,
아.
아, 이 봐봐, 야나. 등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새우 같아.
너무 예쁘다.
이야.
사진 찍어줘.
우와. 우와.
갈매기.
오, 이런 데였어? 야, 나 아빠 이런 데 좋아하는데, 야.
아빠가 좋아하는 곳이야.
어.
옛날 여기 무방구에서 장난감 사고 이랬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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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방구 가보고 싶어.
우와. 이야, 이거지, 이거.
옛날에 이런 거 팔았어. 파스크림.
오, 우와, 대박.
아, 그물총.
우와.
이게 뭐야?
물총, 물총.
총총.
팽이다. 헐.
우와, 나 팽이 갖고 싶다.
와.
우와. 좀 써봐, 좀.
가짜빵이야, 가짜빵.
맛있겠다.
가짜빵인데?
와, 여기.
<laughs>
와, 여기.
우와. 대박. 육포인가, 이거? 미역인가? 고래 육포다. 대박.
우와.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그렇지. 우와.
응.
예, 보자. 이 집 가고 싶다고?
오.
이야기가 가고 싶어. 진짜라고?
어. 오, 송화찬. 밭두렁. 젤리다, 이거.
오빠 좋아하는 거네.
응.
아, 살아.
서비스도 받았습니다. 너무 친절하시고.
나 그만 걷고 싶어. 그냥 너무 다리
그만 걷고 싶어.
응?
아파.
여기 뭔데?
여기 경찰서야, 경찰서. 이제 수사로 간다, 이제.
어. 이한이 퀴즈 해볼까?
키로 잘하는데.
자, 한번 봐봐. 120 되네.
야, 일로 와봐.
진짜, 진짜.
살살 했는데 아프지?
어. 헐.
근데 진짜 힘 실어서 하면 진짜 아픈다. 요 경찰용 곤봉은 힘 실어서 때리면 뼈 부러진대, 진짜.
진짜 아픕니다, 이거.
얘 감옥에 갇히고 싶어?
학교입니다, 학교. 이야.
찍어주세요.
사진 찍어줄까? 이건 차렷 경례해봐.
아니다.
오.
차렷 경례. 가지고.
이러면서 이거 온수야.
응.
이하나, 이하나. 저거 밤 12시 되면 동상이 움직인대. 귀신 나오는.
아, 신비 아파트.
아니야.
신비 아파트에서 온 거 아니야?
오. 이게 실제 크기인가?
어메, 세상에.
응? 응.
고래 해부용 칼. 고래 큰 거 봐, 너.
오, 오.
응, 불쌍해라.
고래 기름 짠 솥. 인생 네컷 사진 찍으러 왔어요.
이거?
어.
야이.
이거 어때?
<laughs>
너!
어.
나 이거.
어이구, 어이구.
검은 고양이 할래? 아, 분신술 이상하잖아.
<laughs>
그냥 카메라 봐야 돼, 위에.
국기다.
차에 있을래?
멕시코 국기, 한국 국기, 독일 국기, 멕시코 국기, 중국 국기, 미국 국기.
어. 멕시코 국기.
멕시코 국기 어디 있어?
멕시코 국기가 아는 척 한 거였어?
아니, 있는데. 저기 있네.
어디?
야시장 재밌겠다, 그지? 엄마 삼겹말이.
난 재밌지도 않아.
왜 안 재밌어?
아까부터 계속 갔잖아.
걷는 게 왜 안 재밌어? 아, 야시장이 이렇게.
먹고 싶어.
뭐?
난 소고기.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이렇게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네. 네, 먹고 싶었어? 네, 감사합니다.
뜨겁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저희는 청개구이로 5개만.
아빠.
어? 염통도 샀어. 순한 맛으로.
순한 맛?
매운 거 말고.
순한 맛. 순한 맛 아니야.
갑시다, 갑시다, 이제.
오! 여기 호텔 뭐하는가 봐.
조식 괜찮다, 그치? 그것 때문에 이런 거 같네.
괜찮다고 괜찮다 하긴 했는데 한번 가서 보긴 하자, 다시.
어떻게 자자고?
한 명, 두 명, 그리고 또 나머지는 세 명.
그럼 이한이 혼자 여기 자면 돼? <laughs>
엄마, 아빠, 나보고 혼자서 여기서 자해.
또 굴러 떨어지겠지? 오, 괜찮네.
오, 깔끔한데? 이야, 화장실부터 봐야지.
화장실도 가야지.
아, 이제 먹어봅시다. 이한이 꺼지. <laughs>
와, 진짜 많다, 근데.
맛있어?
아, 봐봐. 어머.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고 먹어. 알겠지? 요렇게 한꺼번에 들고 먹어.
바이바이. 내일 봐요.
빠빠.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예. 갑시다.